네, 안녕하세요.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유월 이일 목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장 하루 쉬고 왔는데 아쉽게도 미국장이 좀 하락 마감이 되었죠. 어, 뉴욕 지수 어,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그나마 이제 조금 다행인 건 그래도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좀 상승 흐름을 나오다가 눌리고 있어서 아래서 따라 올라오는 오일선을 비롯한 이평선들이 조금 받쳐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어, 오늘 밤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지켜보는 게 좀 중요하겠다 싶네요. 우선은 오일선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인플레이션 우려 속 경기 둔화 우려가 지속된 가운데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월가의 황제로 불리는 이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체이스 씨이오가 앞으로 최악의 경제 충격이 닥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다이먼 씨이오는 이날 한 금융 컨퍼런스에서 이전에 경제에 먹구름이 있다고 말했지만 이제는 바꿀 것이라며 그것은 허리케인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로서는 상태가 양호해 보이지만 그 허리케인이 규모가 작을지 아니면 샌디와 같은 초대형 폭풍일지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언급했죠. 아울러 투자자들을 향해 스스로 각오를 다져야 한다며 제이피모건은 매우 보수적으로 경제 충격에 대비하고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이날부터 시작하는 연방준비제도 양적 긴축을 두고 우리는 이런 규모의 큐티를 해본 적이 없다고 우려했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에 대해서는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오십 달러 혹은 백칠십오 달러에도 이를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페드는 경제 동향 보고서인 베이지북을 통해 미국 경제의 성장세가 다소 느려졌다고 진단했습니다. 페드는 최근 미국 대부분 지역에서 경제가 완만하거나 보통 속도로 성장했다며 소매기업들은 소비자들이 높은 물가에 직면하면서 일부 수요 완화가 나타났다고 언급했고, 부동산 업계는 매수자들이 높은 집값과 금리 급등 탓에 수요 약화를 목격하고 있다고 이제 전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한편 페드는 이날부터 양적 긴축을 시작했는데요. 월 구백오십억 달러 규모로 대차대조표상 자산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페드의 긴축 정책에 대한 우려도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이날 씨엔비씨 방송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을 필요한 수준으로 하향 전환하기 위해 필요한 일을 할 것이라며 페드가 해야 할 일은 통화 완화 조치를 제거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연말까지 기준금리가 중립금리에 도달해야 한다며 최소 유월과 칠월까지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지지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대표적인 매파 인사로 꼽히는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페드 총재 역시 이날 멤피스 경제클럽 연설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통제를 상실할 위기에 처했다며 긴축에 힘을 실었습니다. 한편 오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전월 오십오 점 사에 비해 오십육 점 일로 상승했다는 발표 이후 연준의 통화정책 긴, 긴축에 대한 우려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사월 취업자 수는 큰 폭으로 감소했지만 과거에 비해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자발적 퇴직 비율은 사백사십만 명으로 집계됐고 해고는 백이십만 명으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국제유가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더블유티아이, 어, 칠월 인도분 가격 계속해서 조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 점 오구 달러 오른 백십오 점 이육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 상하이 봉쇄 해제 소식에 수요 증가를, 어, 생-, 그, 보게 되면서 국제유가가 일단 계속 상승 흐름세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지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하지만 이제 이러다가도 한번 또 꺾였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레버리지를 잡는다거나 이런 방향은 조금, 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오히려, 어, 국-, 유가 인버스 쪽으로 봤다가 다시금 반등 나올 때를 좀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흐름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사실 뭐 인버스 레버리지 이쪽으로 공부하기보다는 계속 이 시장 흐름 보면서 종목별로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거 빨리 나오고 현금 확보해서 대비해야 된다라는 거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종목별로도 살펴볼게요. 여기 뭐 애플을 비롯한 우리 반도체 지수, 어, 좀 주춤했습니다. 전, 그 전날까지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다가 이제 오늘 미국 마감, 오, 오전에 마감된 장에서는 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로 하락을 했는데요. 그래도 이제 종목별로 체크했을 때 막 엄청나게 무너진 흐름은 아니었다. 좀 눌림목 정도의 흐름이었다라고 체크하면서 오늘 이어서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주, 이 대형 기술주들은 좀 엇갈린 흐름이었는데요. 구글 같은 경우 마이크로소프트, 어, 이런 종목들은 좀 상승세 계속 이어갔고요. 아마존도 그렇고, 근데 나머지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등 좀 하락세를 기록한 기술주들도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실적 발표 이후에 세일즈포스, <clears throat> 세일즈포스닷컴과 빅토리아 시크릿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거 보시면 좋겠고요. 네, 역시나 미국장 이제 실적이 뒷받침되어주면은 그래도 견고한 흐름 보여준다라는 거 다시금 체크 가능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은행주들 계속해서 좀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다시금 주춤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좀 부진했다, 오늘 장에서는 부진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 에너지주들은 그래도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어, 항공주 이쪽에 좀 이번에 많이 조정을 받은 모습이 나왔으니 체크하시면 되겠고, 네, 전체적으로 이제 좀 약세장이었다 보니까, 어, 오른 종목들보다 확실히 이제 하락 종목들이 더 눈에 띄는 그런 장이었죠. 우리가 이제 휴장하고 오니까 미국장이 또 지지부진해서 아이고 오늘장 어떡해, 우리 월요일에 좋았던 거 다 반납하는 거 아니야? 상승 반납하는 거 아니야? 라면서 걱정하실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우리 어쨌든 종목별로 흐름은 계속 달라질 겁니다. 우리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그리고 차트가 정배열된 종목들 위주로만 보는 연습을 계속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장 뭐 갭하락 출발하면 차라리 부담이 없고 갭상승 출발하면 매, 매도 물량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체크하면서 오늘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국내 시장 코스피, 코스닥 모두 아, 지난주가 아니죠. 예, 그저께, 어, 그저께 시장 정말 좋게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일단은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예, 유월 말 그렇게 들어왔는데 이제 유월 첫째 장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우리가 오늘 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꼭 체크하면서 흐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분들은 이따 라이브 방송 한 시에 만나서 같이 종목 공부도 하고 시황 체크도 해요. 자, 그럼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 우리 유월은 더 수익 많이 나는 그런 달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또 만나요.